나는 앞으로 영화를 찍으면 다 너에 대한 것만 찍을 거야. 너에 관한 영화만 찍을 거야. 우리 그때 왜 헤어진 거니? 응? 우리 그때 왜 헤어진 거야? 아니, 나중에 얘기하자고 하고 시간이 많이 흘렀잖아. 나 그때 진짜 힘들었는데 우리 왜 헤어진 거야? 내가 너 진짜 좋아하잖아. 그거 너 알지? 모른다고? 에이, 모를 수가 없을 텐데. 나 너 진짜 좋아하거든. 진짜 많이 좋아하거든. 아니, 너 안 이상해. 너 예뻐. 내가 세상에서 본 여자 중에 제일 예뻐.